그렇지, 태양만세. 어떻게 될 때 나온지 아나? 봐봐. 태양만세. <laughs> 똑같아. <laughs> 다시 한번. 캬. 추천드리는 거 요 네 개 지금 지금 스샷 찍으셨나요? 요 네 개 착용하고 Sacred Guard 하십시오. 자, 마비노기 이번에 업데이트 이름이 새로운 떠오름, NEW RISE, 던전 개편, 기믹을 변경했습니다. 성장에 막힘없이 원할 때 도전해보세요. 대화를 가지고 던전에 진입해 추가 보상을 획득하세요. 새롭게 개편된 던전 보상. 던전 클리어 시 거래 불가 완제품 무기와 방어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하드 모드 울라 이 던전이 최근에 생긴 건가 봐요. 이거를 되게 밀어주네. 한 이십 년 전에 생겼어요. <laughs> 울라, 울라 하드 모드 생긴 지 한 이십 년 됐어? 신규 장비 시스템. 던전 보상으로 획득 가능. 와, 이걸 씨, 근데 이걸 원했어. 저는 디아블로 kid이기 때문에 <laughs> 이런 색깔로 표시해주는 거 너무 좋습니다. 빛나는 구슬 던전. 알비 던전 제단에 바치면 포워르의 보물창고로 연결된 특별한 공간이 나타납니다. 빛나는 구슬 어떻게 하는데? 소르카한테 말을 걸어서 매일 세 개씩 받을 수 있다. 야한가 봐요. 드레스룸. 에이씨, 드레스룸이 뭐 아무거나 입으면 되지. 뭐 <laughs> 자, 농담입니다. 저도 옷 정말 좋아합니다. 아니 근데 이것이 중갑 있습니까? 저 삼천 벌 입을 수 있다 하던데 중갑 있어요? 중갑만이 <laughs> 저를 웃게 만듭니다. <laughs> 자, 이름은 누가 시청자분이 저를 이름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판집이라고 불렀던 것 같은데 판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엘프, 자이언트. 이번에는 인간으로 한번 가볼게요. <laughs> 중갑 입기에 딱 맞는 외모입니다. 와, 드디어 찾았다. 으앗, 너무 갑작스럽게 인사드려서 당황하셨나 보다. 제 이름은 레이미. 차원 도약 기술을 통해 멀지 않은 미래에서 개판집님을 찾아왔어요. 대헷. 야, 이거 미래에서 왔다는데 왜 왔어요? 찾아온 이유는요, 조만간 엘에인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실 개판집님을 위해 제가 특별히 렙업을 엄청 빠르게 올려드리려고 찾아왔어요. 대헷, 어때요? 제 차원 도약 기술 대단하죠? 제가 준비한 간단한 튜토리얼만 진행하신다면 개판집님의 누적 레벨을 이만까지, 이만, 한 방에 이만 올려준답니다. 제 차원 도약 기술은 계정당 하나의 캐릭터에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다는 점입니다. 이제부터 이벤트 창을 통해 이벤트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퀘스트 진행. 퀘스트 하나 할 때마다 레벨이 이천오백 상승하네요.
자, 그럼 아르카나로 도약하기 위한 첫 번째 내용, 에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재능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습득하실 스킬에 따라 획득할 수 있는데요. 습득한 스킬을 갈고 닦아 rank up할 때마다 재능의 등급이 짜잔하고 올라가며 하나의 재능만 수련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재능을 전부 수련할 수 있다. 이거 뭐 마비노기의 특징이죠. 특정 재능의 등급을 올리고 싶다면 환생을 통해 원하는 재능을 선택하셔서 그 재능에 포함된 스킬만 꽉꽉 사용하시면 더 빠르게 올릴 수 있어요. 환생은 나중에 차차 배울 거니까 지금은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요 레이미가 이거 말 잘했어요. 처음 하시는 분은 환생하면 이게 진짜 도대체 환생 뭐지? 막 이렇게 좀 궁금하거든. 이번에 여러가지 아이템을 많이 담을 수 있는 가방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가방을 구하기가 어렵냐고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마을에 있는 잡화점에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거든요. 보상 많이 줍니다. 상자를 사용하시면 귀여운 가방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토끼가 왜 이렇게 투명하게 나오노? 나 이거 옵션에서 투명하게 했나봐. 자, 오천 렙 됐습니다. 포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노란색 요 스태미나 포션이 은근히 많이 사용되더라고요. 가끔 전투하다 보면 생명력, 마나, 스태미나가 동시에 부족한 절체절명의 순간이 올단 말이에요. 그때는 온전한 회복의 포션을 사용하시면 전부 다 회복시켜준다. 백 개나 주네? 이마이 많이 줘도 돼? 잠깐만, 백 개 받았는지 다시 확인하자. 진짜 줬는지. 어, 있네요. <laughs> 준다고 하고 안 줄까 싶어가지고. 호루라기를 건넸다. 왔다, 야, 씨. 야, 뭐야. <laughs> 이야, 씨. 자, 이번에는 퀘스트 자동 길찾기. 야, 이거 생긴 게 진짜 너무 좋다. 자, 진행하고 계신 퀘스트 하단에 자동 길찾기 버튼을 누르면 아래 두 가지 이동 방식 중 하나가 선택되어 최적의 경로로 찾아서 목적지까지 데려다 준다. 자, 자동 길찾기. 떼떼떼 떼떼떼 떼떼떼떼. 자, 이 친구네요. 여기 서 있네. 이번에 울라 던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울라 대륙에 있는 던전들을 울라 던전이라고 하죠. 그리고 저기가 바로 알비 던전이에요. 안에 들어가시면 커다란 여신상이 보일 텐데요. 여신상 앞에 있는 제단에 재물 아이템을 던지면 던전에 입장할 수 있답니다. 자, 이거 던전 입장할 때 쓰는 특별한 통행증이죠. 어, 어, 개판집님 잠깐 기다려 주십시오. 이전부터 알비 던전에 출입하시는 모험가 분들이 거미 공포증을 호소하고 계십니다. 거미 공포증에 도움이 되는 최면 향료를 개발하셨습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거미요? 아, 맞다. 인형 꺼내면 인형이 돈 주는다 했지. 자, 컨트롤하고 클릭.
<laughs> 자, 뭐 어쨌든 곰이랑 싸운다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친구는 또 가서 windmill 돌아야죠. Windmill back attack! 아, 잠깐만. Windmill back attack! 와씨, 한 방에 잡았어. 자, 요 상자인 것 같은데요. 뭐 나왔어? 포션 하나? 어? 야, 포션도 줍네? 똑똑한 친구예. 무사히 돌아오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힘들었다고 말한다. 예, 예. 레이미가 <laughs> 너무 무리한 부탁을 드렸나봐요. <laughs> 그런데 말이죠. 이만 레벨까지 열심히 달려오신 판집님을 옆에서 지켜보니까 아르카나를 가진 판집님의 모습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지 뭐예요. 이 아르카나를 배우면 기존 재능보다 훨씬 강한 아르카나 전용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 아르카나에는 링크라는 특별한 레벨이 있어서 그걸 십 단계까지 올리면 보다 더 강력한 아르카나 효과를 받을 수 있게 돼요. 아르카나 획득 두 번째 조건은 바로 도약할 아르카나의 기본이 되는 재능을 수련할 차례. 그런데 아르카나는 하나만 딱 활성화해서 수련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어떤 아르카나가 나한테 맞는지 해보지도 않고 고르기엔 좀 어렵잖아요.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했답니다. 아르카나 체험존. 자, 체험하고 싶은 거를 선택해달래. 여기서 지금 내가 직접 이제 선택하는 것 같은데. 이 번하고 삼 번. 이미 죽어버려가지고 안 되네. 아, 이거 뭐야, 기 모으는 거야? 떼떼떼 떼떼떼떼. 아, 이게 뽕이 차긴 차는데. 연금술의 사 대 속성 간의 조합으로 시너지를 발생시켜 다양한 스킬? 불과 얼음을 두 개 해서, 와, 이렇게 하는 거야. 채찍은 통쾌하긴 통쾌한데 되게 독특하네. 방패치기가 있는 듯한데? 어? 하하, 이거 큰일이네. 음, 느낌이 약간 피케이 할 때 좋을 것 같아. 어때요? 마음에 쏙 드는 아르카나가 생기셨나요? 자, 생겼습니다. 저는 Sacred Guard로 가겠습니다. 이 rank up을 해야 되나 봐요. 근접 전투 스킬을 올리고 그 다음에 축복 스킬을 올리고 요 두 개를 좀 만들어야 Sacred Guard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임무 완수. 자, 여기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중갑. 자, 한글로 중갑을 찾아볼까요? 중갑. 이거는 내가 원하는 갑옷이 아니. <laughs> 지금 진짜 귀족 같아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귀족은 안 돼. 플레이트.
이 색깔. <laughs> 이거, 이거 전체 다 이 색깔이어야 되는데. 헬름? 어, 와, 역시 헬름이었구나. 이거지. 이거 아니면 이건데, 이거는 최근에 만들어져서 예뻐요, 텍스처가. 근데 나는 요 깡통이 좀 더 헤비 아머 느낌이 납니다. 뭐야, 군복이 있네? 갑자기 군복 보니까 또 군복이 땡기고요. 이건 뭐야? <laughs> 아, 대여하기 하면 이렇게 뜨는구나. 자, 착장을 합시다. 와, 이것만 오노. 조졌다. 머리하고는 안 했다. 씨. 자, 이제 이로써 나는 이제 진짜 기사가 됐어요. 자, 짜잔. 여기서 켈틱 무기는요, 나중에 개판지님께서 하드모드 울라 상급 던전을 클리어하시면 얻을 수 있는데요. 자, 바로 가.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알비 던전 털러 가자. 자, 여행자 가이드. 자, 저리 가. 어, 여행자 가이드를 집어넣고 들어왔어요. <laughs> 여기다. 자, 여행자 가이드를 바치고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동전 일 원 넣거나 뭐 아무거나 넣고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자, 가보자고. 일단 빛의 힘으로. 그 다음에 Windmill. 자, 잠깐만요. 이거 너무 흥분하지 마. 방패. 자, 막았고 Windmill. 한 번 더 치고, 어, Windmill, 점프, 반격, 쿨 타임 돌았다. 자, 가자. 아, 차. 어? 방금 봤나요? 아, 이렇게 싸우는 거구나, 여기 던전이. 잠깐만. 얘들아, 오지 마봐. 야, 포션! 포션을 미리, 누가 포션 이거 안 넣어놨어? 조졌다. 자, 자, 시간이 없다. 조금만 시간 주면 안 돼요? 내가 포션 넣어라 했지. 금방 나한테 포션 주지 않았나요? 백 개? 아, 여기 있네. 자, 포션을 에프 삼에다가 넣겠습니다. <laughs> 포, 포션 안 준 줄 알고. 어그로 막 끌렸죠? 야, 물약! 물약 마셔. Windmill. 다운. 방패. Windmill.
물약. <laughs> 밑에. 어, 마나 회복 속도가 구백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자, meditation 쓰고 mana shield 쓰고 그리고 물약 먹고. <laughs> 자, 가겠습니다. 늠름한 뒷모습을 보세요. 와, 중갑전사 혼자 왔다. 왔구나. 한마디 하면서 빛의 힘으로. 자, 반격 때리고 점프. 자, 자, 만, 자, 물약, 물, 물약. 자, 방, 나는 죽지 않아요. 마나 쉴드가 있어서 살고 있는 겁니다. 이 두 번이, 두 번 연달아. 야, 이거 무제한이었어? 아, 쳐맞을 때마다 후리기 쿨 타임이 줄어드는구나. 그래서 계속 때려줬구나. 캬. <laughs> 야, 중간 세이브 없어? <laughs> 다크소울처럼 이거 한 번에 쭉 가야 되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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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습니다. 자, 원래 여기는 세 명이 들어가서 싸우는 이, 저, 저 던전인데 제가 지금 혼자서 가고 있는 겁니다. 역시 세이크리드. 일단, 일단 한 명씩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데리고 오면 좋을까? 야, 돌 때, 돌 던지기 있잖아. 아까 돌멩이 던지기 가르쳐준다 하던데. 어, 안 배웠나봐, 씨. 야, 빨리 와. 그래, 차를 날, 멀리 날려라. 지금 약한 소리 하면 안 되지만, 지금, 야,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잠깐만, 조금 몰아서 싸워야 돼. 어? 어, 잠깐만. 자, 나오의 도움을 요청합시다. 나오 여신만이 나를 웃게 만든다. 저마가 방패를 많이 드네. Windmill 치고, 다음 공격.
저 양반 왜 저리 아프게 맞나 했더니 갑옷을 의장에 입고 있었어.
<laughs> 아! <laughs> 아, 잠깐만. 아, 그러네. 잡았다.
그래도 판강님 내일 돼서야 다 잡으실 줄 알았는데 빨리 잡으셨네.
<laughs> 지금 제가 네아르를 열 개 들고 있거든요. 망치 나왔으면 좋겠어요. 보라색이네? 어? 아, 핫발이네. 나가. <laughs> 걔가, 걔가 늙어서 죽었어요. 기다리다가. <laughs> 그러면은 어울리는 무기를 골라주셨군요. 여기다가 장비템을 넣는 거죠. 야, 무기와 방어구 빌려준다는 거 이제 알려준다. 야, 근데 이미 빌렸는데. 마지막 미션은 <laughs> 알비 모드 <laughs> 상급 체험하기. 야, 씨, 내가 그냥 이 순서대로 따라가면 되는데 중간에 못 참고 그냥 던전 가버렸네. 이거를 마지막에 하는 건데 중간에 해버렸네, 씨. <laughs> 꽝! 새로운 거 써보자. 오. 아까 나는 그럼 어떻게 한 거야, 게임을? <laughs> 나는 아까 그 게임 하면서 와, 진짜 레벨 디자인 진짜 잘했다. <laughs> 진짜 이거 하나씩 하나씩 밀고 가는 어, 맛이 있네. 응? 아니, 마비노기에서 다크 소울 맛을 볼 줄은 몰랐다 이러면서 그것도 괜찮았어요. 어그로 끌고 공중으로 띄우고 빡치기 치고. 벌써 죽었네. 자, 갔다 왔어요. 아무래도 더 강해진 자신을 느끼셨겠죠? 헤헤. 예, 저는 확실히 느꼈습니다. 그 알비 던전을 두 번 갔기 때문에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제가 강해진 거를. 자, 알비 빛나는 던전 구슬. 근데 지금 빛나는 구슬 던전이 이게 구슬이가 필요하거든요. 지금 구슬이가 하나도 없어. 알비 빛나는 구슬 던전에 대해 아시나요? 매일 한 번씩 입장권을 지원해 드리는데 관심 있으신가요? 예. 몇 개 주는지 보자. 진짜 세 개 주나? 세 개 주네요. 어, 잘 됐습니다. 들어갔다. 바로 그냥 보스방이네. 잠깐만. 이, 야, 여기가 보스방이다. 가자. 어? 뭐야? 끝났어? <laughs> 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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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아니, 어, 거기구나. 이게 보스라고? 끝났어? 어, 아, 드디어 올 곳이 왔다. 그렇지. 연계기 봤나요? 지금 방금? 드르륵. 빡, 꽝 치고, windmill 드르륵 치고, 방, 방패치기, 띄우고, 후려치고. 야, 타임 어택이네. 칠 분 걸렸네요. 뭐요? 아, 이번에는 허탕이었군요. 얘가 막, 얘네들이 마지막인가봐. 자, 아까는 칠 분이었는데 이번에는 육 분이네요. 아까는 너무 경황 없이 상자를 깠어요. 그래서 그렇게 떨어졌는데 이번에는 흐아 <laughs> 이걸 한번 해줍니다. 성기사가 왔으니까 조금 좋은 거 달라고. 찻!
와, 제가 뭐라 했습니까? 기대 심리, 희망을 가지고 게임을 해야 그게 나온다고 했죠. 자, 초록색 템이지만 괜찮아요. 이 대여 맞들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벤트 끝나면은 다시 반납해야 돼요. 그 전부터 내가 건실하게 파밍을 해야 합니다. 이거 자꾸 맞들려 가지고, 예? 나중에 이벤트 끝나면은 역체감 이빠이 들어옵니다. 자, 재밌게 잘 했습니다. 마비노기 NEW RISE 지금 업데이트 되면서 저렙분들 신규 캐릭터 이렇게 한 방에 아르카나 십 링크 바로 찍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자, 감사합니다.